찬미 예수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 2장 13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인들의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리고 성전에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어 양과 소와 함께 그들을 모두 성전에서 쫓아내셨다. 또 환전상들이 돈을 쏟아버리시고 탁자들을 엎어버리셨다. 비둘기를 파는 자들에게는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자 제자들은 당신 집에 대한 열정이 저를 집어삼킬 것입니다 라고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생각났다. 그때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이런 일을 해도 된다는 무슨 표징을 보여줄 수 있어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유다인들이 말하였다. 이 성전을 46해나 걸려 지었는데 당신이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는 말이요. 그러나 그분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었다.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두 분께서 이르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파스카 축제 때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는 동안 많은 사람이 그분께서 일으키신 표징들을 보고 그분의 이름을 믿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신뢰하지 않으셨다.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다 알고 계셨기 때문이다. 그분께는 사람에 관하여 누가 증언해드릴 필요가 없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사람 속에 들어있는 것까지 알고 계셨다.
성전은 하느님의 집이고 그분을 만나는 곳입니다. 누군가를 만날 때 그의 집으로 간다는 것은 그만큼 친밀하다는 뜻이며 서로 긴밀히 나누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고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집은 무엇보다도 안전하고 조용하며 개인적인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느님의 집인 성전은 누구의 방해도 없이 조용하고 안전하게 하느님을 만나는 장소여야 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신 예수님께서는 이를 방해하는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자들과 환전꾼들을 보십니다. 이것들은 제사를 드리는데 꼭 필요한 것들이었고 제사는 하느님과 관계를 유지하게 하는 절대적인 자리였지만 예수님께서는 단호히 이르십니다. 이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마라. 사실 예루살렘 성전의 문제는 각종 동물과 장사꾼들로 지저분해지고 혼잡해진 외적 환경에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심각하였던 것은 구원을 사고파는 내적 타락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파스카 축제가 가까워지자 예루살렘 성전에 오신 것처럼 파스카를 준비하는 우리 자신의 성전에도 오십니다. 우리 마음의 성전을 보신다면 과연 예수님께서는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요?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타락과 위선과 죄를 보시겠지만 그다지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구원을 사고파는 우리 자신, 구원으로 장사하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이러한 것들을 여기에서 치워라 하신 예수님의 명령에 순명한다면 그분께서는 당신의 부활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